그룹 B1A4, B1A4 멤버이자 배우 공찬이 BL 장르라 대중에게는 생소하지만 사람이 사람에게 감정을 표현하는 과정이 아름답다고 생각했다고 밝혔다. 공찬은 삼월 십육일 서울 서대문구 라이카 시네마에서 진행된 티빙 새 드라마 비의도적 연애담 기자간담회에서 BL 장르에 대한 관심을 표했다. 공찬은 드라마 내 원영이는 항상 활기차고 에너지 넘치고 주위 사람들과 사교성이 좋은 인물이다. 그런 밝은 에너지, 산책을 나가면 주인보다 신나 뛰어다니는 강아지 같은 에너지를 표현하려고 했다. 사장님과 만나 점점 표현해가는 마음, 장면마다 섬세한 마음들을 표현하려고 했다고 밝혔다. 이어 원작과 최대한 맞추고 싶은 장면들이 많아서 항상 만화책을 들고 다녔다. 씬마다 어떻게 하면 비슷하게 표현할 수 있을까? 원작의 섬세한 감정들을 어떻게 잘 표현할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다고 덧붙였다. 공찬은 비엘이라는 장르의 만화를 처음 제대로 봤다. 감독님 말씀처럼 아직 대중에게는 생소한 장르다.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대본을 읽고 웹툰을 봤는데 오히려 그런 생각이 전혀 안 들었다. 사람이 사람에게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과정이 아름답고 몰입도가 엄청 높더라. 그날 한 번에 정주행했다고 말했다. 이어 촬영할 때 감정에 있어서는 그냥 솔직하게 대했다. 크랭크인 전에도 자주 만나서 이야기를 많이 하며 감정을 많이 교류했다. 자연스럽게 서로에게 솔직해지고 친해진 상태라 연기하는 데 있어서도 감정적인 문제는 없었다. 오히려 더 편하게 서로 임했다고 덧붙였다. 비의도적 연애담은 십칠일 낮 열두 시 티빙에서 공개된다.